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전 주니보이 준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던전 용사 키우기입니다. 자, 우선 받아주고요. 열여섯 개니까 지금 뭐가, 아, 무기 뽑아보겠습니다. 역시나 안 좋은 거 나오네요. 하고요. 한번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강이 졌나요? 똑같네요. 자, 체력도 어차피 만 이, 이십칠만이 넘었네요. 자, 성, 성, 성난 눈 깔새. 뭐죠? 한 방, 아, 두 방 있네요. 에? 더 늘어났네요. 검이 좀 구리네요. 아, 전 언제쯤이면 엄청 강해질까요? 자, 이제 보스는 세 번 컷 아닌가요? 보스는 와, 몇 번 컷이에요, 이거? 음, 이거, 이거 안 되겠는데요. 오만 주네요. 이득이네요. 닫기 하고요. 어, 여러분들, 저 이거 안 받았어요. 축, 출석. 이백, 아, 백육십사 개요. 무기 뽑겠습니다. A, A, A. 안 나오네요. 아, 또 한 번 더 뽑으시지 않나요? 안 돼요! 못 다, 못 뽑았습니다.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와, 이제 이네요, 제가. 두 방 컷이네요. 그러면 검에다 뽑겠습니다. A, A, 제발요. 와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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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대박이네요. 이거 대박. 한 방 컷이겠죠, 이건? 몇 데미지일까요? 와, 십 렙 찍었어요, 그냥. 한, 둘, 셋, 넷. 네 방, 에? 잠깐만요. 에? 이 정도는 많이 줘야 되지 않아요? 이번에 갑옷 뽑겠습니다. A, A. 이거 갑옷 확률이 왜 이러죠? 아, 합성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합성해도 어차피 안 되는데. 열 개 모았으니까 또 뽑겠습니다. 핫. 어, 십이만 모았네요. 응? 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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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되게 빠르네요. 자, 자, 십, 오, 십팔만이요? 핫. 하면 십오만 대 이걸 하면? 와, 육십일만인데 스피드가 빠르네요. 두 방 컷이고요. 한번 백만 모아보겠습니다. 아니, 오십만 모아보겠습니다.
오십만 모았고요. 되게 강해진 것 같은데요. 두방 컷이고요. 약한 짜돌. 뭐죠? 한방 컷이겠죠? 한방 컷이고요. 칠만 구천사백팔십이네요. 이 정도면 꽤 높은 거 아닌가요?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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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보스는 누굴까요? 아, 그냥 뿔 날렸네요. 자, 보상 얻기 하고요. 자, 닫기 하고요. 이십이만 모았습니다. 자고요. 하트, 아, 업그레이드고요. 벌써 칠, 벌써 칠십 레벨이 넘었습니다. 체력을 백만 찍으면 되게 강해질 것 같은데요. 와, 백, 백만 넘었습니다. 어? 백만이 넘었습니다, 지금. 이것도 올려주고요. 어차피 코인이 쌓여서 그냥 써도 돼요. 사십일 찍어주고요. 자, 자, 보스 다 보겠습니다. 계속 쭉쭉 올라가겠습니다. 차스 한방 컷이고요. 한방 컷 팔만 구천백이네요. 자, 계속 가고 있습니다. 과연 이 식물, 식물인, 식물 보스는요? 그냥 가시만 달렸네요. 장미인가요, 이거? 닫기 하고요. 이거 받아주고요. 과연? 아이, 왜 이렇게 구린 거 나오죠? 와. 자, 백만 갈 수 있을까요? 코인 백만 갖고요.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요. 한방 컷인가요? 한방 컷이네요. 그럼 코인 더 주, 더 주나요? 더 주잖아요. 랭크, 랭킹은요? 에이, 말 안 되는데, 이거. 자고요. 하트. C급 나왔네요. 어, 잠깐만요. 어떻게 하고요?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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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사만 구천팔백오십이네요. 꽤 높은데요, 이거. 백만 찍은. 와, 빠른데요, 그냥?
치명타 확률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치명타 확률 백만 하면요, 백만 코인 얻고요. 그리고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그 다음째 목표는요, 이, 예, 치명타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째는요. 자, 갔고요. 백만, 고요. 와, 이거 그냥, 이거 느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와, 그냥, 그냥 더 세진 것 같지는 않은데요. 더 세진 느낌은 아니. 오, 나, 저 어디다 썼죠? 저 어디다 썼어요? 뭐죠? 자, 피버 타임입니다. 이때 한방 컷이네요. 핫! 오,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이만 업그레이드하고 이제 던전을 가겠습니다. 백 찍었고요. 이제 다, 이제 던전만 돌겠습니다. 한방 컷이겠죠? 십팔만 육천삼백이네요. 진짜 세졌죠, 여러분들. A, A, A 가, 칼과 함께라면 엄청 세질 것 같습니다. 그냥, 여러분들 그냥, 그냥 체력이 안 나온대요, 여러분들. 광고 아닙니다. 근데. 하고요, 과연 A, A, A가 아닌, 여기선 백 퍼센트 안 나오겠죠. 아, 와, 이거. B급 하나도 안 나와요, 여기서. 어, 이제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최종 보스 대, 대왕 두더지. 네요. 자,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체력이 안 달아요, 그냥 저는. 체력이 안 다는 건 뭐죠? 자, 보스 보겠습니다. 더 커진 거밖에. 야, 여러분들 이것 보세요. 체력이 안 달아요. 이거 두 번 컷이었네요. 뭐죠? 백육십팔만 넘었네요. 타타타 타 C급 나오고 C급 나오고 C급 나오고. 아이, 쿨인 거밖에 안 나오네요. 던전 엔델? 응? 좀비요? 엔더드 소굴. 엔더드 소굴이야. 뭔지 모르겠지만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것도 한방 컷이네요. 와, 골드를 엄청 주는데요, 이거? 제발 에이에이에이 나와주세요. 아, C급이네요. 욕한 거 아닙니다. 근데 <laughs> 여러분들 C급 아니에요. B급이네요. B급 아니죠?
아, 한번 던전 가보겠습니다. 몇 방 컷일까요? 두 방 컷이면 안 되는데요. 한 방 컷이고요. 한 방 컷이고요. 한 방 컷이고, 한 방 컷이, 어, 뒤에 배경이 바뀌었네요. 자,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과연 보스는요? 책이 안 나는데요, 그냥? 어, 두 방 컷이네요, 보스들이. 은근 세요, 보스들이. 맷집이 세네요. 이 김에 업그레이드 하고요. 뭐죠? 받아주고요. 제발! 안 나오네요. 고급 장비 뽑을 수 있나요? 확률이요? B급 육십 퍼센트요. 핫, 핫. 던져가겠습니다. 흉폭한 좀비요? 흉폭한? 두 방 컷인가요? 설마 아니네요. 한 방 컷이네요. 자, 쭉쭉 가고 있습니다. 과연 이 보스는 그냥 커졌을까요? 아니면 모습이 달라졌을까요? 과연? 덩치만 커졌네요. 어? 네 방 컷이네요. 이거, 이거 안 되겠는데요. 닫기 하고요. 아, 이거 안 되겠어요, 이거로, 여러분들. 하트. 핫. 아. 정보 뭐냐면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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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야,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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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이제 거의, 거의 한방 컷이 날려고 합니다. 조금만 강하면 되겠는데요. 아트. 어, 이제 한방 컷이네요. 그러면 한, 제발요. 아니, 안 나오네요. X 하고요. 건너뛰기 하고요. 하트. 오, 이제. 오, 이제 나오네요. 자, 이제 조금만 더 돈 벌고요. 업그레이드하고 가겠습니다. 치명타를 할까요, 그냥? 삼백 얼마 했으니까 이것도 삼백 얼마 벌고 또 하겠습니다. 이건 이백만까지 모을게 넘었네요. 하트. 하트. 이 정도는 됐습니다. 매우 흉폭한 좀비. 어, 이거 그냥 빨리 벗었는데요. 어, 두 방 컷이네요. 아, 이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몹들이 왜 이렇게 세졌죠? 데미지는 일도 안 답니다. 공격만 약해요. 거의. 약한 건까지는 아닌데요. 와, 뭐 일반 컷이에요. 이거 데미지가 엄청 살짝 다는데요. 육백, 와, 이거 엄청 많이 주는데요. 이걸로 뭘 하냐면요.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하트. 오, 이제 거의 한 바퀴 날려고 합니다. 카트. 아, 역시나 안 나오네요.
계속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오, 업그레이드. 오, 두 개 만들었네요. 에그. 던전. 이번 좀비개. 하다하다 좀비개까지 나옵니다. 핫, 핫. 와, 두방 컷이네요, 이것도. 얘만 찾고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자, 싸싸. 아, 얘는 왜 이렇게 셀까, 얘네는. 얘네는. 아니, 몇 개 줄까? 골드만 보겠습니다. 보스는요, 그냥 등치만 커지네요. 어, 밑에 보니까 시가초도 있네요. 자, 오늘 영상 마친 게 아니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아니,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 자, 받아주고요. 해주고요. 해주고요. 타스. 자, 왜 이렇게 바쁘죠? 영상 끝내야 되는데요. 진짜 바쁘네요. 자, 해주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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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. 뭐죠, 갑자기? 영상 끝내야 되거든요, 지금. 자, 이제 끝냈습니다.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.